먹튀 사이트를 선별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사이트를 가입하실 때 주로 어떤 방법으로 진행하시나요? 사이트 가입 추천을 받았을 때 이 사이트가 안전한지 판단할 수 없으므로 제일 많이 하는 방법이 구글링을 하실 겁니다. 본인이 추천받은 놀이터 이름 뒤에 먹튀라는 단어를 붙여 검색을 가장 많이 하실 텐데, 이 방법은 이전에 괜찮은 방법이었지만 많이 퇴색되었습니다. 그 이유를 좀 일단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구글에 땡땡땡 먹튀라고 검색하시면 검색 완료 페이지가 나올 겁니다. 그럼 그걸 클릭해서 한번 들어가 보시면 그 사이트, 해당 사이트의 카테고리를 살펴보세요. 먹튀 사이트, 그리고 검증 사이트, 안전 사이트라는 카테고리를 찾아볼 수 있으시죠. 자, 그러면 그 사이트의 검증 사이트, 안전 사이트는 정말 안전한지 해당 사이트 이름 뒤에 먹튀를 붙여서 구글에 다시 검색을 해보면 먹튀 사이트라고 검색 페이지가 나올 겁니다. 이렇게 어떤 사이트가 되었던 사이트명 뒤에 먹튀라는 단어를 붙여서 검색을 하면 신규 사이트가 아닌 이상은 거의 모든 사이트들이 먹튀 사이트라고 안내되어 있을 겁니다. 이렇게 뜰 수밖에 없는 이유는 먹튀 검증 사이트라고 안내한 곳들이 본인들이 추천하는 놀이터 이외에는 다 먹튀 사이트라고 글을 올리고 있습니다. 이유는 즉 이 영상을 보신 회원님들처럼 구글링을 검색해서 노출이 되면 그 사이트에 유입이 되게끔 할 수 있기 때문이죠. 검색 노출이 잘 되어 해당 사이트로 유입이 되면 그 사이트에서 말하는 안전 사이트로 유입을 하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많이 변질되어 버렸습니다. 먹튀가 있던 없던 이제는 무작위로 해당 사이트에서 유입하는 사이트만 안전 사이트라고 하고 나머지는 먹튀 사이트로 등록을 해버리기 때문입니다. 물론 실제 먹튀 사이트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건 회원님이 추천받았을 상황과 다를 바가 없고 더욱 혼돈을 줄 뿐이죠. 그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총판 추천으로 가입 시 이 총판이 어떤 사람인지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그럼 가입하지 말아야 하는 총판 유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개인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총판이라 한다면 무조건 차단 박으십시오. 이건 뭐 설명도 할 필요 없는 사기꾼입니다. 개인 프로젝트를 해서 회원님들 이익을 내주겠다며 현혹해 먹튀를 진행하는 가장 흔한 사기꾼입니다. 사이트는 볼 것도 없이 먹튀이고 또 사이트랑 협력해서 회원님들에게 사기를 칠 겁니다. 총판 추천 가입 시 바로 충전을 요구한다면 이 또한 의심을 해봐야 됩니다. 본인의 수익을 올리기 위해 충전을 유도하는 경우도 있지만 먹튀를 위해 유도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가족방에 있는 총판이라면 가입을 한 후에 가족방에서 일단 해당 총판의 회원이 얼마나 되는지 카톡방을 면밀히 살펴볼 것을 권유드립니다. 그 후에는 일반 회원이라고 판단되는 회원들의 충환전이 잘 이루어지고 있는지 가족방에서 직접 검증해보신 후에 안전하다고 판단되면 이용할 것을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사이트 가입 시 사이트 가입 절차가 복잡하다면 그 또한 안전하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사이트에서는 회원들 돈을 먹튀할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 굳이 회원들에게 복잡한 절차를 요구하고 가입 절차를 진행하지는 않을 겁니다. 오히려 반대이죠. 복잡한 절차와 가입이 까다롭다면 비교적 안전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신규 가입을 제한적으로 받고 있는 곳 또한 비교적 안전한 사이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먹튀 사이트들이 급증하고 있는 추세이니 이용하실 때 유의하시기 바랍니다.